제목은 이제 그만 먹고 싶다 고지혈증약.
하, 예, 저도 공감하고 있습니다.
<laughs> 심리적인 저항감이 들어서 그렇지 더 쉬운 건 없어요.
음, 오, 아, 어,
<laughs> 적정 체중이냐, 살을 많이 빼면 고지혈증이 더 좋아지는 거 아니냐.
어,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먹으면 당뇨가 올라갑니다.
음,
그다음에 뭐 여성암 발생률도 좀 증가되어 있고 신장질환, 신장에도 좀 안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이제 가장 많이 하시는 얘기예요. 나는 기름진 걸 먹지 않는데 콜레스테롤 왜 높냐.
안녕하세요. 비온뒤와 함께하는 성남시 의사회입니다. 일단 저희가 참 성남시 의사회에서 엄선하고 엄선하고 엄선해서 <laughs> 저희가 이제 모셨지요. 우리 원장님이 그 비만의 대가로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비만뿐만 아니라 당뇨라든지 고지혈증 이런 대사증후군 또 소화기와 관련된 분야에서도 열심히 진료하고 계신다고요.
아, 네, 네, 네.
성남시 의사회에서는 학술 이사를 맡고 계시고요. 서울 행복내과 원장님이십니다. 이창현 원장님 모시고 그만 먹고 싶다! 고지혈증약에 대해서 설명 듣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소개 감사합니다. 이게 고지혈증 약이 사람들이 정말 먹기 싫어하는 약 중에 하나거든요. 새해가 되면 고지혈증 약을 끊고 한 삼 개월 있다 요새 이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laughs> 삼 개월 정도 내가 약을 끊고 운동을 하고 살도 빼고 식사 조절도 좀 해보고 했는데 얼마나 좋아졌는지 알고 싶다.
예. 네. 네.
이렇게 해서 오시는 분은 사실 굉장히 좋은 분이세요. 그래서 확인을 뭔가 해보시는 거잖아요. 아예 또 확인을 안 해보시는 분이 있습니다.
원장님, 저 급고백.
네.
저도 고지혈증 먹고 있거든요.
네.
처음에 말씀하신 대로 똑같이 했어요. <laughs> 한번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해보겠다.
<laughs> 그렇죠. 되게, 아, 네. 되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 그다음에 어떻게 해야 약을 끊을 수 있는지, 약을 먹어야 되는지, 요거를 오늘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그동안 이제 제가 환자들한테 해드렸던 얘기를 이제 정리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음. 네.
제목은 이제 그만 먹고 싶다 고지혈증약.
하, 예, 저도 공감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만 먹을 수 있게. 하지만 먹어야 된다면 또 왜 잘 먹어야 하는지 또 분명한 메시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고지혈증약 먹고 계시나요?
예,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예, 먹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죠. 아침에 먹는 게 좋습니다.
예, 리바로젯.
네. 아, 리바로젯 좋죠.
<laughs> 네.
저도 하나 먹고 있기 때문에.
네. 아, 그러세요, 원장님도.
<laughs> 오늘 이게 아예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고요. 되게 다 근거 기반으로. 저희 레지던트 때만 해도 사실 이 진료 지침 이런 게 대가의 말이었어요. 누가 얘기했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뭐 원래 이런 거다, 이렇게 써 있었지만 요새는 그런 진료 지침은 없습니다.
네.
모든 가이드라인이나 진료 지침이 그동안의 연구를 다 에이아이처럼 사람이 모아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근거 하나하나 다 돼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진료 지침이 사실 결정판이에요.
음.
근데 읽기가 좀 어렵죠. 이게 어렵습니다. 요거를 좀 쉽게 얘기해드리는 식으로 할 거고요. 이상지질혈증 진료 지침, 바른 식생활 가이드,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 이게 이제 오늘의 메인 주제예요.
예.
새해를 맞이해서 식사 및 체중 조절을 통해 고지혈증을 관리해보려고 약을 중단했다.
예.
작년에 검진을 받았는데 의사가 약을 먹으라고 했지만 나는 식사와 체중 조절로 관리를 해볼 수 있다.
저도 이천이십이 년 새해 때 똑같이 저런 고민을 했었습니다.
네. 어느 정도 가능해요. 실제로 가능한 사람이 있습니다. 쉽지는 않다. 약을 먹는 게 심리적인 저항감이 들어서 그렇지 더 쉬운 건 없어요.
음.
<laughs> 그렇잖아요.
오.
그냥 약 아침에 하나를 먹으면 끝이거든요. 네. 이게 이제 맨 처음 시작부터 이상지질혈증은 난관이 많아요.
음.
일단 이름부터 범상치가 않습니다. 원래 옛날에 이제 고지혈증이라고 불리던 게 이상지질혈증이라고 이름을 바꾸게 됐고요. 이 이상지질혈증이라는 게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다는 거예요. 높아서 나쁜 것도 있고 낮아서 나쁜 것도 있다.
음.
옛날엔 총 콜레스테롤만 봤었거든요. 그때는 그냥 높으면 나빴죠. 높아서 나쁜 거의 대표적인 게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라는 거는 높으니까 안 좋더라.
어.
중성지방이라는 게 또 있더라.
음.
아, 그래 요것도 높으니까 안 좋다.
음.
근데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라는 게 있는데 높으니까 오히려 좀 괜찮은 것 같다.
어.
이건 낮으면 안 좋다. 요 콜레스테롤 치료 기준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내 몸의 상태에 따라서 콜레스테롤의 목표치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건강하다. 남자 같은 경우는 사십오 세가 넘지 않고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오 세, 갱년기가 오지 않고 가족력이 없고 심장병이나 뭐 풍이나 이런 가족력이 없고 담배를 피지 않고 혈압약 같은 거 먹지 않고 당뇨약 먹지 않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낮지 않고 이런 경우에는 정상군이에요.
음. 음.
저위험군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한 백육십이 넘어도 생활습관 교정 및 투약 뭐 이렇게 되고요.
어.
근데 이제 여기서 뭔가 하나씩 있으면 그럼 이제 위험군이 쭉쭉 올라가면서 수치가 쭉쭉쭉쭉쭉쭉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하나는 고려고 하나는 시작이잖아요. 한 삼십 정도는 떨어질 수 있다. 그럼 그 정도 기본 개념을 가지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엘디엘 삼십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요게 이제 오늘의 핵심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이상지질혈증 진료 지침 가이드라인에 있는 겁니다. 식사요법은 탄수화물을 적정 수준, 지방도 적정 수준.
음.
이게 적게 먹으란 얘기는 없어요. 적정 수준입니다. 근데 알코올도 제한, 적정 체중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의 에너지를 섭취한다.
음.
그러니까 살을 빼란 얘기는 없거든요. 왜 그럴까요?
영양분이 좀 골고루 들어와야.
네, 어, 그렇죠.
네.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는 살을 많이 빼면 내 몸 안에 기름기가 쫙 빠지면서 콜레스테롤 쫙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을 받잖아요.
네. 오, 예. 예, 예, 예.
네, 근데 이게 느낌입니다.
아, 느낌이구나, 그냥.
<laughs> 네, 적정 체중이냐, 살을 많이 빼면 고지혈증이 더 좋아지는 거 아니냐.
아. 어. 어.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살 좀 빼려고 노력할 때 우울증이 와가지고 못 먹는다는 어떤 절망감 때문에.
아, 그렇죠. 아, 네, 그게 아닙니다.
아, 꼭 그런 건 아니었군요.
예전에는 살을 빼면 좀 떨어진다는 얘기들이 있었어요. 떨어뜨릴 때 어떻게 떨어뜨리냐가 중요하긴 한데 일반적으로 그냥 살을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면 콜레스테롤이 팔 점 구 떨어집니다.
어.
최소 삼십 정도 떨어지려면은 삼십 킬로그램를 빼야 되는 거예요. 콜레스테롤 백육십인데 내 타겟이 백이다. 그럼 육십을 빼면 마이너스가 되시는 분도 있어요.
아. 아.
체중이.
<laughs> 아, 그러네요.
살로는 되지 않는다. 극단적인 다이어트가 들어가면 요요로가 심하게 오면서 오히려 콜레스테롤이 나빠질 수도 있고 저탄고지 같은 거 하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럼 저탄고지 심하게 하면 포화지방을 너무 많이 먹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콜레스테롤이 더 피크를 칠 수도 있습니다.
음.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서 살을 빼는 거는 큰 효과는 없다. 그래서 살보다는 이제 먹는 거를 어떻게 잘 먹는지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음.
그냥 기본적인 다이어트, 하루에 오백 킬로칼로리 정도 살짝 줄여주는 에너지량 섭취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음.
확 뺐다가 확 쪘다가 확 또 뺐다가 쪘다가 이렇게 요요가 계속 오면 좀 문제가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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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콜레스테롤 기준을 보면 엘디엘 백구십에서 적정 백까지 내리려면 구십이 떨어져야 되니까 쉽지 않다.
이야. <laughs>
살 빼서 좋아지는 건 어렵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탄수화물과 지방 얘기가 있는데 이 표에 이제 빠진 게 단백질이잖아요.
네네네. 어, 그러네요.
네.
음.
그럼 단백질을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지방을 줄이고 탄수화물도 줄이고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이제 또 해보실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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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
일단 우리나라 기본 식단 자체가 이게 전국민 영양조사거든요.
예.
이 특히 이게 고지혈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만 따로 뽑은 거예요.
아. 음. 음.
하늘색 라인이 권장 라인이고 녹색이 남자, 파랑이 여자거든요.
음. 예. 예.
권장 범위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고 있는 식단은 일단 어느 정도 고지혈증 관리에 괜찮은 식단이에요.
예. 어. 음.
이걸로 <laughs> 지금 먹고 있는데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어.
요걸 이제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단백질 양이 굉장히 적거든요.
예.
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단백질이 이제 한 이십 퍼센트 넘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좀 안 되는데 이십 퍼센트 이상 먹으면 당뇨가 올라갑니다.
음.
그다음에 뭐 여성암 발생률도 좀 증가되어 있고 신장질환, 신장에도 좀 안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
음. 음.
특히 이제 아미노산 보충제 같은 거 많이 먹으면 오히려 다른 아미노산의 흡수를 방해해가지고 독성도 나타날 수 있다.
음.
특정 아미노산만 너무 많이 먹는 건 좀 안 좋습니다.
음.
고단백질로 먹으면 사망 위험도 증가되는 걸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사람이 단백질을 분해해서 이제 나가는 게 요산이나 뭐 이런 걸로 나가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통풍이라든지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음.
단백질량을 늘리긴 쉽지 않아요.
음.
고단 저탄이라든지 뭐 고단 저지 다이어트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
음. 음, 그러네요.
사람이 기본적으로 먹으면 단백질은 어느 정도만 딱 먹게 되고 그 이외에 탄수화물이나 지방으로 에너지를 섭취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음.
다이어트도 저탄고지를 하게 되는 게 탄수화물을 줄이면 지방을 많이 먹게 되는 거지 단백질을 많이 먹지 못한다. 기본적으로 단백질량은 그냥 일정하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음.
단백질을 줄여 먹으려고 노력하시면 안 됩니다. 저단백질이 되면 알부민도 떨어지고 안 좋기 때문에 그건 영양 결핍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단백질은 꼭 먹어줘야 된다.
음.
그리고 단백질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나빠지는 건 아니다. 이게 이제 핵심 사항이 됩니다.
야, 그러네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고기를 안 먹냐면 우리나라 단백질의 가장 주요 급원의 일 위가 쌀이에요.
음.
<laughs> 백 그램에 구 점 삼 그램밖에 없는 저게 우리나라의 가장 주요 단백질 급원이에요.
근데 저처럼 근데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아닐 것 같긴 한데, 예, 어,
그렇죠. 전국민 평균이니까 쌀이 일 등입니다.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그다음에 이제 달걀, 우유, 두부 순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
음, 어.
오죽하면 멸치가 지금 팔 등입니다.
<laughs> 아, 어, 음,
그래서 단백질은 먹어줘야 된다. 고기를 안 먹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중요한 건 살코기라고 돼 있죠. 살코기. 그래서 요거 이제 조금 한번 보셔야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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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이제 가장 많이 하신 얘기요. 나는 기름진 걸 먹지 않는데 콜레스테롤 왜 높냐.
기름진 거를 먹지 않는데도 높다니.
아, 그러니까요.
예.
이게 이제 가장 사람들이 분개하는 포인트예요.
<laughs>
기름진 걸 먹질 않는데 이 기름이 어디서 생기는 거냐 도대체.
음.
내 피 속에 왜 기름이 떠다니냐 이 얘기를 하시는데 항상 그때 이제 이걸 얘기해 드려요. 풀만 먹는 소는 왜 마블링이 생기냐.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기름진 걸 먹지 않는다고 하지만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름을 옛날에 비해서 엄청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음. 음.
구십팔 년도가 사십오 점 삼 그램 하루에 먹던 지방을 요새 오십팔 점 구 그램을 먹는 겁니다.
음.
이미 많이 먹고 있다.
어.
옛날에 비해서.
어.
퍼센트로 봐도 단백질량은 크게 변화가 없지만 지방은 늘고 탄수화물은 줄었습니다.
어.
이미 기름지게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먹고 있다.
음.
지방을 어디서 먹냐? 그럼 실제로 보면 돼지고기, 소고기가 많아요. 많긴 한데 그 밑에를 보면 콩기름.
음.
콩기름 쓰는 건 주로 부침이나 뭐 튀김 이거잖아요.
아.
부침개 먹는 게 굉장히 기름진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우유, 달걀, 마요네즈, 과자, 라면, 참기름, 백미.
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기름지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기름진 거 막 케이크, 뭐 유채씨 기름, 아이스크림, 치즈 이런 거 이제 굉장히 밑에 순입니다.
음. 음. 아.
이미 우리가 먹고 있는 거를 기름지지 않게 먹는다고 해서 바꾸기 쉽지 않다. 지방량 이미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음.
지방량을 줄이면 콜레스테롤이 떨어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방이 줄면 탄수화물이 늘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잖아요. <laughs> 단백질량은 정해져 있고 지방만 줄이면 탄수화물이 올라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쉽지 않다. 지나친 지방의 섭취 제한은 탄수화물 섭취가 증가돼가지고 중성지방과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부정적이다. 지방을 왕창 먹는 저탄고지가 되면 당연히 포화지방산을 <laughs> 많이 먹게 되기 때문에 어, 그것도 안 좋습니다.
어.
그래서 지방은 적정량, 적정량이 중요하고요.
음. 음.
지방의 종류가 있어요.
음.
다른 유튜버도 엄청 많이 나와요. 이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라는 게 있는데 요 중간에 하나 H가 이렇게 양쪽에 cis로 붙으면 불포화가 되고 이게 트랜스로 붙어서 원래 이렇게 구부러져야 되는 놈이 빳빳하게 펴져가지고 포화지방하고 비슷하게 되면 트랜스지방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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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이게 한 십 년쯤 전에 트랜스지방이 한번 난리가 난 적이 있습니다.
네.
요새는 마가린에도 트랜스지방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문제는 제로가 제로가 아니다. 그래서 포화지방산이 핵심입니다. 포화지방산을 줄여야 돼요. 그래서 포화지방산이 총 에너지 섭취량의 일 퍼센트를 포화지방산에서 단일 불포화지방산으로 바꾸면 엘디엘이 일 점 육이 떨어진다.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게 고지혈증에 좋다고 해서 뭐 오메가쓰리나 들기름이나 이걸 먹잖아요.
네네. 예.
추가로 먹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참기름을 들기름으로 바꾸고 콩기름을 들기름으로 바꾸셔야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음.
포화지방을 줄이되 불포화지방을 늘려야 된다. 그걸 바꿔주는 게 오늘 강의의 이제 핵심인 겁니다.
어. 아, 참기름보다 들기름.
그렇죠. 그럼 포화지방을 어디서 먹고 있냐? 줄일 수 있는 거 딱 줄여보면 라면, 건면 포함입니다. 이 스프에도 들어있어요.
어. 아, 저 생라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아 라면, 라면 끊을 수 없죠. 그다음에 빵, 과자, 콩기름, 케이크, 요구르트, 샌드위치, 치즈, 아이스크림, 커피 프림, 초콜릿, 마요네즈, 참기름, 오리고기, 버터, 만두, 소세지, 뭐 아이스밀크, 커피믹스, 핫도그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쉽지 않다. 이게 예, 그냥 약을 먹는 게 나을 수도 있다.
고지혈증 약을 평생 먹어야겠군요, 저는. 음.
돼지고기, 우유, 소고기 요걸 끊을 수는 없잖아요. 달걀 여기까지는 드시고 나머지를 이제 최대한 끊어보는 게.
아. 저는 이제 제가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서 냉장고문을 딱 열었는데 거기 아이스크림이 꽉 차 있으면 그렇게 행복하거든요.
네. 저도 맨날 집에 가서 아이스크림 아니면 이제 사이다 이렇게 먹는데 <laughs> 근데 아이스크림 중에서 이 우유가 안 들어간 아이스크림은 좀 나아요.
네. 네. 저도 우유가 들어가야 또 저
우유가 들어가야 아이스크림이잖아요.
아니면 그냥 빙과잖아요, 빙과. <laughs> 그다음에 이제 제로콜라 이런 거 이제 먹으면 좀 낫기도 하고요.
아. 음.
실제 같은 백 그램, 같은 일회 양에서는 케이크가 압도적입니다. 케이크.
음.
하여간 빵 종류는 끊으셔야 돼요. 빵은 답이 없습니다.
어.
이 버터가 들어가는 순간 이미 망한 거예요. 같은 백 그램당 이제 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간 게 코코넛유, 마가린, 버터, 양기름, 뭐 이건 그냥 기름이니까 당연한 거죠. 팜유색 기름, 돼지기름, 닭기름.
어.
프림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믹스는 끊으셔야 돼요.
어. 저는 또 믹스가 안 들어가면 또 커피를 안 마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믹스는 진짜 끊으셔야 돼요. 네.
아.
그래서 이게 이제 핵심이죠.
예.
고지혈증 약을 끊고 오메가쓰리를 먹으면 어떨까?
아.